네, 배추밭에 나비가 날아다니면 나비들이 춤을 추고 있었어요. 배추밭 위에서. 예, 배추밭 위에서 나비들이 날아다니면요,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나비들이 배추 잎 뒷면에 알을 까기 위해서 들어옵니다. 지금과 같이 온도가 한 30도 전후로 되면 2, 3일이면 알이 부화가 됩니다. 물론 이제 25도 이하로 떨어지면 한 5일에서 7일 정도 걸리지만 지금 같은 기온에서는 나비가 나비뿐만이 아니고요, 배추를 가해하는 애벌레들은 배추 흰나비, 배추 큰 나비, 그리고 나방 종류, 배추 좀나방이나 파밤나방이나 거세미나방 그런 것들이 와서 여기에 배추잎에 알을 까게 되면 그 알이 이틀에서 7일 정도면 부화가 되거든요. 만약에 주말 농부라면요, 네, 돌아서고 나면 네, 수요일쯤이면 벌써 알에서 부화가 되어 가지고 애벌레가 배추잎을 갉아먹죠. 그래서 주말에 토요일, 일요일 날 밭에 와보면 앙상한 네, 잎 줄기만 남게 됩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네, 유독히 이 배추가 맛있었는지 이 배추에서 알을 까가지고 벌써 초토화 되기 일보 직전입니다. 예, 배추가 이렇게 잎을 다 갉아먹으면 얘네들은 정상적으로 성장하기가 힘이 들죠. 지금 자세히 보면 벌레가 눈에 보이는데요. 이 벌레들을 잡아줘야 됩니다. 잡아주든지 약을 치든지. 네, 여기 보면 벌레가 기어가는 것들이 보입니다. 예, 요런 녀석들은 이제 알에서 부화되어서 한 2, 3일 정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좀 사이즈가 적은데 그냥 두게 되면 또 엄청 커지게 되죠. 이런 녀석들을 빨리 잡아야 됩니다. 배추밭에 나비가 나면 먼저 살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. 벌레가 있었는데, 오, 여기 봐. 여기 보면은 지금 잎을 만지니까 땅에 떨어져 가지고 밑에서 두 마리가 지금 기어가는 것이 보이죠? 예, 이런 녀석들을 빨리 잡아 주어야 됩니다. 두 마리가 아니네. 와, 바글바글 합니다. 바글바글. 네, 이렇게 나비나 나방 종류들이 알을 까서 생긴 애벌레 말고도요, 초기에는 벼룩 잎벌레가 또 잎을 많이 갉아먹거든요. 그 녀석은 잡지도 못해요. 워낙 빠르게 톡톡톡 튀어서 이렇게 달아나기 때문에 잡을 수도 없는데, 초기에는 약을 쳐야 됩니다. 친환경이든지 뭐 화학약이든지 치지 않고는 배추를 올바르게 키울 수가 없답니다. 네, 그래서 배추 정식해 놓고 일주일부터 2, 3주까지는 배추 잎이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는 바로 벌레들을 잡아주는 것이 가장 급선무입니다.